이게 말이 돼? 나라가 망했는데 다시 세웠다고. 그것도 천삼백 년 전 중국 땅에서. 육백육십팔 년 고구려가 멸망했습니다. 수많은 백성들 고향을 잃었죠. 하지만 한 남자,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름 대조영, 고구려의 혼을 품었죠. 그는 외쳤습니다. 고구려는 끝나지 않았다. 새로운 나라를 만들겠다. 역사적인 발해 건국, 흩어진 고구려 유민들, 말갈족까지 하나로 모았죠. 폐허 위에서 제이의 고구려, 기적처럼 부활한 겁니다. 이백이십구 년간 이어진 강력한 왕국, 망국의 한을 승화시킨 리더. 이것이 건국왕 대조영, 절망을 희망으로 바꿨죠. 패배를 승리로 만든 불굴의 정신, 어떤 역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정신, 우리 한국인 정신의 원조, 꺾이지 않는 의지로 역사를 바꾼 영웅입니다.